올해는 인구 측면에서 우리나라가 중대한 기로를 맞는 해다. 유치원과 초등학교, 대학교에 입학하는 학생 수가 전년 대비 크게 줄어드는 이른바 트리플 인구 절벽이 시작되는 해이기 때문이다. 이천이십사 년에 유치원에 들어가는 이천이십 년생, 초등학교에 입학하는 이천십칠 년생, 대학교 신입생이 되는 이천오 년생 모두 전년 대비 출생아가 크게 줄어든 해에 태어났다. 이천십칠 년은 출생아 수가 처음으로 사십만 명 아래로 떨어진 해다. 한국교육개발원 추계에 따르면 올해 초등학교 일 학년생은 삼십칠만 구천삼백칠십삼 명, 내년 초등학교 일 학년생은 삼십사만 천육백십구 명에 그칠 것으로 예상된다. 가장 어린 아이들이 다니는 유치원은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전국에서 백팔십팔 곳이 문을 닫았다. 이천이십 년대 출산율 급감을 고려하면 유치원의 학령 인구 절벽 현상은 내년부터 더욱 심해진다. 코로나십구 사태까지 덮친 이천이십 년 출생아는 이십칠만 이천삼백 명으로 사상 첫 이십만 명대를 기록했다. 저출생이 본격적으로 사회 문제화된 것은 이천 년대 들어서면서다. 이천일 년에는 육십만 명 선이, 이천이 년에는 오십만 명 선이 무너졌다. 이천이십이 년 출생아는 전년보다 소폭 줄어든 이십오만 명 안팎이었다. 이십 년 만에 한 해 출생아 수가 오십만 명에서 이십오만 명으로 반토막 났다. 미국의 경제학자 해리 덴트는 이천십사 년 저서 인구절벽에서 인구 감소로 인한 경제활동 위축으로 경제 위기가 올 수 있다고 경고했다. 인구 절벽은 생애 주기에서 소비가 정점에 이르는 연령대인 사십오 세에서 사십구 세 인구가 줄어드는 시점을 의미한다. 그는 이천십팔 년 한국의 인구 절벽이 닥치기 시작할 것이라고 예측했는데 실제 한국의 생산 가능 인구는 이천십칠 년 정점을 찍은 뒤 감소하기 시작했다. 한국의 저출산 고령화가 너무 빠르게 진행되다 보니 해외에서도 인구 절벽이 초래할 파장에 우려의 시선을 보내고 있다. 골드만삭스는 이천오십 년에 인도네시아의 경제 규모가 한국을 추월하고 이천칠십오 년에는 필리핀마저 우리를 따돌릴 것이라고 전망했다. 갈수록 치열해지는 글로벌 경제 패권 전쟁 속에서 인구와 기술은 국가 경쟁력을 좌우하는 핵심 축이다. 지난해 중국의 인구가 천구백육십일 년 대기근 이후 처음으로 감소하자 피크차이나라는 말이 등장한 것은 인구 규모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방증한다. 인구 감소는 그 자체로도 국가의 지속성을 위협하지만 재정 부담 증가, 생산 인력 감소, 내수시장 및 교육 시스템 붕괴 등 다층 위기를 초래한다. 저출산은 보육 주거 일자리 문제 등과 복합적으로 연결된 만큼 생애 전반에 걸친 입체적 처방이 필요하다. 출산 등으로 직장을 그만둔 경력 단절 여성과 숙련된 기술을 지닌 고령 인구 등 잠재 인력을 활용하는 한편 해외 고급 인재들을 적극 영입해야 한다. 출산 친화적 관점에서 국가 정책들을 설계하고 총력전을 펴야 파국을 피하고 부강한 매력 국가로 발돋움할 수 있다. 한경 경제용어사전 한국일보 정민정 서울경제논설위원.